십자가를 사랑하는 삶. 주님의 십자가를 사랑한다는 것 자체가 우리에게는 너무 거창한 표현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감히 어떻게 주의 십자가를 흉내낼 수 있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은 부족하지만 우리가 십자가를 사랑하는 삶을 요구하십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감당할 수 있을 만큼 우리에게 당신의 십자가를 요구하시기 때문입니다. 교회에 봉사할 직분을 십자가에 적용해 본다면 우리에게 유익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어떤 부분에 봉사하기를 원한다면 먼저 철저하게 주의 감동이 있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자칫 잘못하면 내가 하고 싶은 봉사의 자리가 주의 감동으로 오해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반대로 어떤 부분에서 봉사할 마음이 없다면 이 역시도 철저하게 주의 감동이 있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자칫 잘못하면 내가 하기 싫은 마음이 주의 감동으로 오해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중요한 영적 비밀입니다. 왜냐하면 주의 십자가를 사랑하는 삶은 나의 감정과 나의 생각과 나의 뜻을 버리고 주의 감정과 주의 생각과 주의 뜻을 따르는 삶이기 때문입니다. 저도 이 부분에 대해서 늘 고민합니다. 그리고 나를 버리고 주의 뜻을 따르고자 합니다. 솔직히 주를 따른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주를 따르기 위해서는 때때로 나의 마음을 찢는 아픔이 찾아올 때도 있으며 말로 표현 못하는 고독과 두려움이 찾아와 우리를 엄습하기 때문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주와 주의 십자가를 사랑하기 때문에 기쁨으로 의지를 들여 이 길을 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귀한 지체들이 이 공과를 자주 묵상하고 바르게 적용할 수 있기를 권합니다. 그리하여 나를 부인하고 날마다 자기 십자가를 지며 주의 십자가를 사랑할 수 있는 귀한 지체들이 되기를 기도드립니다.